자, 오늘은 지난번 강의에 이어서 국가정보학 총론 파트 2 정보활동 업무 영역에서 4장 국가정보 생산활동의 그 마무리 단계하고 그 다음에 3절 첩보수집 및 처리 단계의 일부 내용에 대해서 강의 요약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설명드렸듯이 하여튼 2장 파트 2의 정보활동 업무 영역에서 정보순환 생산활동에서 가장 많이 문제가 출제됐다고 설명을 드린 바 있습니다. 먼저 지난번 강의에 이어서 제2절 정보요구 및 기획단계 2번 첩보수집 기획과 지시단계는 정보순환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동시에 가장 어려운 단계 중 하나입니다. 정보수집기관은 한정된 자원 내에서 효율적인 임무 배분과 우선순위 설정을 수행해야 합니다. 핵심은 이제 정보 사용자가 필요로 하는 내용을 정확히 파악하고 국가정보 우선 목표 PNIO에 따라서 우선순위가 높은 첩보를 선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반으로 인간정보, 기술정보, 공개 출처정보 등 다양한 출처를 활용해서 전문적인 수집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첩보수집 계획서는 이러한 기획을 문서화한 핵심 수단입니다. 계획서에는 요소 결정, 요구된 첩보, EI, 또 배경 첩보, 특정 시상, 보고 시기, 장소, 수집기간 등이 포함됩니다. 이 단계의 기획과 지시는 정보의 효율성과 정확성을 결정짓는 핵심 과정으로 정보순환 전체의 성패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3번 첩보수집 계획서는 첩보수집의 효율성과 정확성을 확보하기 위한 핵심 문서로 수집 임무를 체계적으로 지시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작성 시 기본 구성 요소는 부대, 기간, 정보 요구, 징후, 특정 지시 및 요청, 수집기간, 보고 시간 및 장소, 비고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첩보수집 계획서는 정보 요구를 구체적인 징후와 지시로 전환하고 수집기간과 보고 체계를 명확히 해서 정보순환 과정에서 혼선을 최소화하며 효율적인 정보 획득을 지원하는 핵심 과정 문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4번 첩보수집 계획 단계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구조적인 또 운영적인 제약으로 인해서 효율적인 정보 수집이 어려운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예산 제약의 문제입니다. 기술정보 수집에는 첩보 위성 제작과 발사, 정찰기 운영 등 고비용이 소요되며 국회의 정보예산 통제로 인해서 정보기관 활동에 제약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오랜 준비 기간입니다. 첨단 장비 개발과 자료 수집, 전송, 처리가 전 과정에는 최소 10년 이상이 소요되기 때문에 시적절한 정보 획득에 한계가 존재할 수가 있죠. 셋째, 수집 우선순위의 결정의 어려움입니다. 제한된 지상기지, 항공기, 또 첩보원 등 수집수단 중 어떠한 임무를 우선 수행할지 선택해야 하며 또 정책 결정자의 관심 첩보에만 집중하는 수한볼 현상이 이제 발생할 수가 있죠. 넷째, 수집수단의 중첩 운영입니다. 인간정보, 기술정보, 공개 출처정보 등을 동시에 활용하면서 시너지 효과가 발생하지만은 조정과 관리가 또 어렵습니다. 다섯째, 상대의 기만작전에 취약하다는 것이죠. 영상정보는 허위 모형이나 은폐 작전에 이제 방해를 받고, 통신정보는 거짓 신호나 교란으로 왜곡되기도 하고, 또 전자정보는 위조 신호와 측정 방해로 인해서 혼란이 생기기도 하며, 인간정보는 이제 첩보원의 신분 노출 시 상대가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제공할 수 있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출처와 수집 방법 보호가 필요합니다. 일부 수집 자산의 존재 자체가 기밀이며 첩보의 민감성과 출처 보호를 위해서 비밀 등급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첩보 수집 계획 단계는 예산, 시간, 우선순위, 적, 기만, 보안 등 다중 제약 요인을 고려해야 하는 복합적인 과정이며, 이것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국가정보활동의 핵심 과제입니다. 자, 이제 3절 첩보수집 처리 단계에서는 첩보수집 활동 역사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대 사회에서 시작된 정보활동과 암호체계의 발전을 살펴보겠습니다. 정보전은 현대의 전유물이 아니라 이미 수천 년 전부터 국가의 생존과 군사적인 우위를 위한 필수 수단이었습니다. 기원전 4000년경 이집트의 히에로글리프는 최초의 정보 기록 수단이었으며, 이후 장수 반음이 적의 동향을 보고한 사례가 있고, 또 트로이의 목마 전술, 그리고 모세 정찰대 파견 등은 초기 첩보 활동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또한 알렉산더 대왕은 정병대 서신 검열을 통해서 내부 불만 세력을 색출하는 방첩 활동을 시행했습니다. 동시에 또한 암호 기술도 이때 발달했습니다. 손자병법에는 다양한 첩자 활용이 기록되었고, 또 스파르타의 스카이테일 암호는 이제 군사용 비밀 전문 전달 수단이었습니다. 이어 이제 폴리비우스는 이제 문자와 숫자를 조합한 암호 체계를 개발했고, 로마의 시저 암호는 이제 알파벳 배열을 변환하는 방식으로 오늘날까지 암호학의 기초 사례로 이제 전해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고대 정보 활동은 단순한 전술적인 보조가 아니라 국가 생존과 권력의 유지의 핵심 요소였고, 이 과정에서 발전한 암호 체계는 현대 정보전의 토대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중세 시대에도 전쟁과 권력 유지 과정에서 스파이, 정탐꾼, 암호 체계가 활발히 활용되었습니다. 아랍 지역에서는 이제 언어 구조를 바탕으로 한 암호 해독 연구가 발전되었고, 또 중국 송나라의 무덕사, 항성사, 주마승수는 감시와 쿠데타 방지를 담당했고, 원나라의 징기스칸은 상인으로 위장한 첩자를 파견해서 점령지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고 유언비어로 공포를 조성하는 등 선전 공작을 병행했습니다. 유럽의 르네상스 시기에는 베네치아의 상주대사 제도와 피렌체의 알베르티 암호 휠이 등장했고, 영국의 월싱엄은 조직적인 정보기관을 운영하면서 암살 음모 적발과 스페인 무적 함대 격파에 기여했습니다. 러시아의 오프르치나, 프랑스의 비밀정보기관도 왕권 강화를 위해서 국내 감시와 서신검열을 수행했습니다. 17, 18세기에는 이제 비밀경찰, 군사정찰대가 확대되고 프리드리히 대제가 간첩을 유형별로 분류하는 등 현대 정보체계의 기반이 마련되었습니다. 나폴레옹 전쟁은 정보가 전투 승패에 직접적으로 활용된 대표적인 사례였습니다. 이 시기에는 우편물 개봉, 암호 해독을 수행한 블랙 캐비넷 등 근대적인 보안기관이 등장했으나 주로 임시기구 성격이었습니다. 이것들은 이후 일부 해체되었으나 테러 사건 등을 계기로 해서 영국 경찰 특수분과 등이 설치되며 근대 정보 조직의 기틀이 형성되었습니다. 근대 첩보수집 활동으로서는 19세기 초 유럽은 프랑스 혁명과 같은 사회 격변을 막기 위해 비밀 경찰 조직의 필요성을 절감했습니다. 1850년대 이후 각국은 체계적인 정보 보안 조직을 설립하여 국민 감시, 우편 검열, 첩보 수집을 강화했습니다. 이탈리아 외무성 비밀국, 또 러시아의 제3분과, 독일 육군성 정보국, 프랑스 첩보국 등이 그 사례이며 무선통신 등장과 함께 암호해독 부서도 생겼습니다. 19세기 중엽 이후 공산주의, 무정부주의가 국가안보를 위협하면서 비밀경찰 활동이 확대되었고, 1909년 영국은 비밀정보국, 후일 이제 MI6가 됐는데요. 비밀정보국을 창설했고, 러시아의 오르나와 프랑스의 수레때도 국제적인 협력을 통해서 첩보활동과 암호해독을 수행했습니다. 군사기술의 발전은 전문 군사정보 조직의 필요성을 또 낳게 되는데, 프러시아 같은 경우는 참모 조직이 이제 결성되고, 이 참모 조직을 통해서 적정 수집의 효용성이 입증되었고, 영국은 크림 전쟁 후에 지형 통계국과 정보국을 창설을 설치했죠. 이어서 인도지부, 해군 대외정보위원회 등이 창설되었고, 미국도 이제 1880년대 육해군 정보국을 운영하여 전쟁에 대비하게 되었죠. 1차 세계대전 전후에는 이제 소련 혁명과 사회주의 확산, 식민지 독립운동과 테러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 본격적인 보안 정보기구가 등장했고, MI5, 독일 헌법수호청, 그다음에 프랑스 국토감시청, 캐나다 CSIS, 또 이스라엘 신베트 등은 모두 이제 대간첩 대테러 주요 임무, 대테러를 주로 임무를 수행하였고, 근대 정보 활동의 기틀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현대 들어서 20세기 초 유럽 각국은 기술 혁신에 따라서 무선 통신 감청과 암호 해독 능력을 강화하게 되었고, 1, 2차 세계대전 속에서 항공정찰, 무선감청 기술을 이제 급속히 발전하게 되었죠. 이 과정에서 영국은 GCHQ, 항공경찰국, 그리고 미국은 이제 NSA, NRO 등이 설립되었고, 기술정보기관의 어떤 기반이 마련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각국이 독자적으로 정보활동을 전개했으나 전쟁 경험을 통해서 통합적 군사적 국가정보의 필요성이 이제 부각되었죠. 그래서 영국은 MI6 합동정보위원회를 창설했고, 독일은 압베르를 운영을 하게 되었죠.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냉전체제는 군사정보뿐만 아니라 정치, 경제, 전략정보의 수요를 증대시켰습니다. 이에 따라서 미국은 CIA를 설립했고 비밀 공작을 이제 주도하게 되었고요. 프랑스 같은 경우는 해외정보 방첩국이 이제 운영되었죠. 동시에 이제 신호정보, 항공정찰, 유투기 비행, 이후 이제 위성정찰 등의 기술 정보 수단이 이제 크게 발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냉전기 정보활동은 인간정보에서 기술정보 중심으로 이제 이동했으며, 미소는 감청기지와 정찰위성을 활용해서 상호 군사 능력을 감시했습니다. 1980년대 말 소련 붕괴와 함께 정보 환경은 변화했고, 군사 이념 중심에서 경제정보와 공개성, 책임성이 중시되는 방향으로 전환되었고, 소련은 KGB 해체 이후에 FSB, SVR로 이제 FSB, SVR로 개편되었고, 서방 정보기관들도 조직과 기능 개혁을 추진하는데 현대 정보 체계가 이제 이렇게 하면서 확립하게 되었죠. 첩보는 이제 특징이 이제 결합성과 시한성, 결과 지향성, 또 가치 변화성, 혼잡성 이런 큰 다섯 가지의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첩보의 출처는 이제 인간, HUMINT, 기술, TEXINT, 공개, OSINT가 첩보 수집 수단을 선택할 때는 먼저 한정된 예산과 인력을 효율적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지, 또 제한된 시간과 목표를 달성 가능한지, 또 정보 사용자로부터 요구된 정보를 효과적으로 충족할 수가 있는지, 또 시스템, 즉 인간, 기술, 공개 정보를 상호 보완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를 고려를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 고려 시에 현재 시스템이 원하는 정보 요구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지, 또 시스템 변경 시에 인적, 물적 어떤 자원 폐기로 해서 경제적인 손실이 있지 않은지, 또 최선의 조합 같은 경우는 이제 결국은 환경에 유연하게 변화할 수 있도록 대처하는 것인데, 이러한 사항들을 잘 고려하고 판단해서 첩보수집단을 운영을 하도록. 첩보수집 형태는 이제 이렇게 아까 첩보 출처를 설명드렸듯이 HUMINT와 TEXINT, 그 다음에 OSINT로 구분될 수 있고, HUMINT는 공직가장 정보관과 비공직가장 정보관으로 이제 나눌 수가 있겠죠. TEXINT는 영상 신호 계축으로 나누고, 특히 이제 신호 같은 경우는 이제 COMINT, ELINT, PSINT, TELINT가 있죠. 예.
그래서 이제 휴민트 같은 경우는 비공직 가장 정보원 같은 경우는 첩보원과 공작원, 협조자 등이 있고, 또 주재원으로 또 가장을 해서 나갈 수도 있죠. 신문기자, 여행자, 포로 망명자로 나갈 수가 있는데, 신문기자나 특히나 이제 선교사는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요원으로 가장을 하진 않죠. 첩보수집 방법은 이 신뢰할 출처를 확보하고 다양한 수단으로 균형 있게 수집한 뒤 관계기관과 협력해서 검증 분석하여 안전하게 전달하는 전 과정이 중요합니다. 특히 관내 사정에 정통하도록 하는데 현장, 그 다음에 정세, 인물관계, 문화, 언어 특성 등에 능통해야 하고 정확한 해석과 신속한 대응이 가능해야 되겠습니다. 첩보 수집자는 우선순위를 설정해서 중요한 정보부터 확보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개된 자료를 적극 활용하고 그 다음에 단편적인 사실보다는 그 배경이 되는 맥락을 확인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한 정보 수집의 목적을 항상 의식해서 불필요한 자료에 집착하지 않고 그 목표 달성에 필요한 핵심 정보를 확보하는 자세가 중요하죠. 첩보 수집에서는 인간정보와 기술정보를 상호 보완적으로 운용할 때 시너지 효과가 나타납니다. 인간정보는 주로 테러, 마약, 무기 확산 등 긴급 상황과 숨은 의도 파악에 효과적이고 단기간 저비용으로 확보가 가능하지만 신변 위협이 따릅니다. 반면 기술정보는 광범위한 영역에서 활용되지만 장시간 고비용이 소요되고 준비기간도 필요합니다. 공개 출처 정보는 두 수단의 단초를 제공하여 정보활동을 지원합니다. 이처럼 인간, 기술, 공개 수집 수단을 각각 특징을 고려해서 복합적으로 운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